안녕하세요. 항상 최저가를 소개해드리는 여기가 최저가TV입니다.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인천시 서구 청라동 소재의 현장으로 서울 7호선 시티타워역 도보 5분 거리의 초역세권 현장으로 방 3개, 욕실 2개 구조, 현재 할인 분양 중에 있어 4억대로 청라 입성이 가능한 집입니다. 주변 풍부한 인프라와 호수공원을 이용 가능한 현장으로 빠른 선점이 필요합니다. 내부 모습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전실의 모습입니다. 전실의 오른쪽 편에 보시면 3칸짜리 키 큰 이장 잘 들어가 있고요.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허리 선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일가소등 스위치는 제가 보이는 맞은편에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왼쪽 편에 중문이 있는데요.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방이나 거실, 주방이 보이지 않고요. 이렇게 벽이 있어서 이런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자, 이 복도를 쭉 들어가 보시면 거실의 공간이 나오는데요. 거실의 모습이고요. 거실은 지금 양창형으로 채광과 view를 상당히 잘 잡은 현장이고요. 마루는 강마루로 이렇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. 우물형 천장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오른쪽 편에 TV 놓는 공간에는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반대편은 실크벽지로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. 주방과 거실은 대면형으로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위에 보시면 에어컨이 중앙에 달려 있어서 사방으로 시원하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주방은 디귿자 모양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상부장, 하부장 다 하시면 사실은 상당히 많은 수납이 가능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서 되게 깔끔한 느낌으로 보실 수 있으시고요. 이쪽 편에는 지금 이렇게 수납장까지 잘 짜여 있어서 수납이 상당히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냉장고도 비스코프 냉장고 지금 보신 거 기본 옵션이고요. 이 밑에 보시면 광파 오븐 레인지까지 옵션으로 잘 제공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사각 싱크볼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여기에는 환기창까지 갖추어져 있는 호수입니다. 3구짜리 쿡탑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위아래 상부장, 하부장 상당히 많은 수납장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은 거실 옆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여기가 안방의 모습입니다. 안방 사이즈 상당히 넉넉해요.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베란다가 이제 안방으로 나 있는 그런 구조예요. 베란다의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베란다의 공간이고요. 저쪽 끝으로 수전이 나 있어서 워시타워는 이쪽으로 놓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반대편까지의 거리도 상당히 넓어서요. 워시타워 놓으셔도 좁지 않은 그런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창도 전창으로 나 있어서 채광까지 잡은 그런 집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. 자, 저 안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.
수납이 상당히 잘 되는 집이고요. 네, 이렇게 길게 드레스룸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안으로 가보시면 부부 욕실 공간 나오는데요. 부부 욕실 공간이에요. 보시면 끝에 샤워 파티션 잘 들어가 있고요. 변기 그리고 세면대, 젠다이 선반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제 중간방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이 복도를 지나가면 중간방이 나오는데요. 복도에 되게 비밀스러운 공간이 있어요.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. 네, 상당히 많은 양의 수납 가능하실 것 같죠? 그리고 이 건너편으로 방이 중간방이 있습니다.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. 아이들 주시기에 충분한 사이즈 나오시고요. 그리고 그 옆으로 마지막 방 보여드릴 건데요. 지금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안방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다른 두 방에는 베란다 없이 온전하게 쓰실 수 있으세요. 건너편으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. 네, 메인 욕실의 모습이고요. 샤워 파티션 잘 들어가 있고요. 코너 선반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게 잘 뺐어요. 변기랑 세면대, 젠다이 선반, 거울 수납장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오늘의 집 어떠셨어요? 오늘의 집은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이고요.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4억대, 고층 기준 4억대에 분양하고 있어요. 상당히 저렴하게 분양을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. 원 분양가보다 1억 5천이나 저렴한 가격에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 있다고 보실 수 있어요. 자, 오늘의 집 궁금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릴게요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